가는 곳마다 벅찰 정도로 그림 같은 풍경이 펼쳐지는 10월입니다. 23년도 버섯 시즌을 마무리하면서 풍경원 식구들의 눈과 입을 즐겁게 해주었던 올해의 버섯들을 추억해볼까요? 쫄깃쫄깃한 식감이 일품인 꾀꼬리 버섯을 시작으로 싸리 중에서 가장 안심하고 먹을 수 있다는 보라싸리, 못생겨도 독버섯 아니랍니다. 털귀신그물버섯, 보기만 해도 기분이 좋아지는 접시껄껄이그물버섯, 그냥 맛있어요. 흰꽃목이버섯. 알을 깨고 나오는 노란 달걀버섯이 정말 아름답지 않나요? 올해 유난히 많이 보였던 노루궁뎅이 버섯입니다.
엄청.
와,
몇백 년 만에 본
쌉싸름한 영지버섯,
영상이 그지 같은데. 그냥 한 손?
검디 검은 까치버섯. 삶아서 먹으면 진짜 속안맛하고 똑같아요. 황소비단 그물버섯입니다. 올해 유난히 귀했던 것 같습니다. 다색벗꽃버섯. 언제나 두 손 가득 안겨주었던 큰갓버섯입니다.
너무 예뻐.
잣나무 밭엔 붉은비단그물버섯이죠. 묵직하고 푸짐했던 박달송이, 으뜸끈적버섯입니다. 말해 뭐할까요? 버섯계의 대스타 능이버섯입니다.
아이고야.
차로 마시면 좋은 운지버섯입니다. 회색 꾀꼬리버섯을 보신 적이 있으신가요? 쫄깃한 검은 비닐버섯입니다. 보라색을 띠는 버섯 중에서 가장 인기 있는 버섯이 아닐까요? 민자주방망이버섯, 가지버섯이라고도 하죠. 정말 맛있고 안심하고 식용할 수 있는 버섯들만 골라보았습니다. 24년도 버섯 시즌엔 더 많은 분들과 즐거움을 나누게 되길 바라봅니다.